물총 싸움이라고 해도 쉽게 지지는 않습니다. 제 운전기술이 서툴러서 이런 풍랑을 피할 수 없었던 것 같군요. 소주, 모터보트를 수리한 뒤에 다시 출발하죠. 비록 물총이지만 최대한 위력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변의 여행객들을 방해하면 안 되죠. 바다로 가실 건가요? 모터보트를 점검하겠습니다. 소주, 방금 어딜 다녀오신 거죠? 다음엔 제게 꼭 말씀해 주세요. 해변에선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달려있죠. 오전의 파도 소리는 자연의 알람 소리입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바닷가는 일교차가 크니 너무 얇게 입고 계시면 안 됩니다. 여행용 짐이 다 준비되었으니 어서 출발하시죠. 계속 저를 보고 계시는군요. 머리가 바닷바람에 헝클어졌습니까? 자, 키를 잡아보시죠. 보트 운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세서 파도가 거칠군요. 구명조끼를 입고 안전에 유의해 주십시오. 모터보트를 타고 끝없는 바다를 달리다 보면 마음도 파도처럼 일렁이게 되죠. 이 외투는 해상경찰 제복과 비슷하군요. 절 위해 골라주신 건가요? 감사합니다, 소주. 소주의 학습 능력은 엄청나군요. 이젠 혼자서도 모터보트를 운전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상여행과 육지여행은 확실히 다르군요. 하지만 소주와 함께라면 전 무엇이든 좋습니다. 제 허리를 잡으시죠. 보트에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요. 소주. 그 어떤 파도가 몰아치더라도 소주의 손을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전 언제나 소주와 함께 파도를 맞을 것입니다.